몇 가지가 삼월에 등장하는 것들입니다. 예, 그래서 어, 처음에 에이알 글래스, 글라스 설계도 만든다, 설계 도면을 만든다는 의미가 뭐냐면, 어떻습니다. 요게 글라스라는 겁니다. 인공지능하고 결합된 글라스다. 이제 이 부분인데, 아, 이 부분이 휴대폰하고 이렇게 연결시키게 돼 있습니다. 이게 휴대폰하고 딱 연결시키게 되면 내 눈으로 보는 게 에, 남한테 가지 못하잖아요. 내 눈, 눈으로 있는 걸 어떻게 보냈냐고. 근데 여기에 카메라가 양쪽에 달려있기 때문에 이 안경으로 보는 모든 것이 내 휴대폰을 통해서 원하는 사람들한테 가거나 대중에게 갈 수 있는 겁니다. 예, 그렇게 만들어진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제일 먼저 예, 이것을 시각장애인 협회에다가 이게 만들어지면 첫 번째 우리 회사에서 천, 천 개를 시각장애인 협회에다 기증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면 우리 변호사님이 시각장애인 협회 고문 변호를 했었기 때문에 제일 먼저 그걸 제안하는 거예요. 이 부분이 악용될 수 있습니다. 성범죄에 쓸 수도 있고 이게 에, 컨닝하는 데 쓰면 기가 막힌 거예요. 예. 부동산 자격증 따라가가지고 딱 이거 안경 쓰고 휴대폰으로 딱 연결시켜 놓으면 어떻게 되냐면 내가 딱 보면 이 여기서 보는 모든 그림이 누군가에게 가. 휴대폰을 통해서요. 그 사람은 핸드폰에 딱 떠요. 그래가지고 예, 누가 공부 잘하는 사람이 일 번에 사 번 찍어, 이 번에 삼 번 찍어, <laughs> 여기 다 들려. 착착착 찍으면 된다 이거죠. 예, 범죄를 쓸 수 있어요. 예, 처음에 이, 이걸 이런 거 쓰면 특수 안경 쓴다고 했지만 우리가 앞으로 쓸 안경은 한번 보여주세요. 이런 수준으로다가 가고 요 태가 밑에는 또 없어지면은 안경, 뿔테 안경 수준까지 내려갈 거거든요. 예, 이게 자 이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게 시각장애인한테 어떻게 가는 거냐면 시각장애인이 오늘 이제 구청을 가야 돼. 근데 집에서 나가는 것이 길은 알지만 그 길에서 어떤 위험 요소가 있는지 어떤 변화가 있는지는 모르잖아요. 안 보이니까. 그래서 시각장애인이 나갈 때가 두려운 거잖아요. 그래서 구청을 가야 되니까 여기서 이 안경을 딱 쓰고 예, 그 help를, 예, 에스오에스를 딱 버튼 누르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통신을 통해 가지고 그 봉사자들한테 쫙 떠요. 예. 그래서 어플로 돼가지고 딱 뜨면 띵동띵동 이제 봉사자들이 울리면 내가 지금 길 안내를 봉사해 줄 사람이 딱 컨택하는 거예요. 예, 하면 그 사람하고 일 대일로 장애인 이 안경 눈하고 그 사람의 휴대폰이 연결돼요. 연결돼가지고 안녕하세요. 저 무슨 학교 대학생 누군 봉사위원인데, 어, 그 오늘 아저씨 그 안내하기로 했어요. 어디까지 가시려고요? 이러면 아, 예, 광주 무슨 구청까지 가려고 합니다. 라고, 아, 저 그 길 잘 알아요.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한 삼십 분 갈 것 같아요. 예, 예, 고맙습니다. 이러면서 쓰고 이제 나가면 이 시각장애인이 보는 모든 게 그 사람이 안방에 앉아있든 화장실에 앉아있든 다 보이는 거예요. 예, 보여서 그 여기 보면은 안경 카메라는 여기 있고 여기 태에 여기에 스피커가 여기 들어가 있고 마이크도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오, 마이크 여기 앞에 있잖아. 여기서도 다 이 진동에 의해서 잘 들립니다. 그래서 마이크가 여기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 이제 딱 쓰고 하면은 이 안내를, 길 안내를, 예, 이 휴대폰을 보면서 아저씨 거기 잠깐 멈추세요. 앞에 뭐 지나가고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예, 두 발짝 가면은 계단이 시작돼요. 이렇게 안내를 해주는 거예요. 그럼 시각장애인들이 이제 갑자기 옆에서 쾅 소리 나면 우리는 꽝 소리, 어이 왜 뭐야 이러고 보잖아요. 시각장애인은 봐봤자 아무것도 아니니까 습관적으로 쾅 소리 나면 움츠린다고 이렇게 귀를 들으려고 움츠리고 있다고. 그때 이 안내원이 아저씨 소리 나는데 한번 봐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보면 아, 거기 리어카에서 짐 떨어지는 소리니까 위험하지 않아요. 그냥 신경 쓰지 말고 계속 가세요. 그러면 그 소리가 계속 나한테 오는 소리일런지 모르는 불안이 없어지잖아요. 그거는 그 소리는 무슨 소리라는 것이 알려지니까 이걸 다 안내를 해주면, 그래서 이 기계가 헬프 아이예요. Help Eye. 예, 눈, 아이, 아이는 눈이니까 Help Eye, 눈을 도와준다. 이제 이렇게 해서 Help Eye가 딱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이분이 근데 누가 이제 명함을 줬거나 제품을 사, 물건을 시각장애인 물건 샀는데 제품마다 점자 있는 거 있어요, 없어요? 없지. 제품마다 지금 점자 가끔 있지만 없잖아요. 마트에 가가지고 시각장애인 마트 가서 이거 어떻게 고르냐고. 예. 근데 이거 쓰면 괜찮아요. 딱 쓰고 딱 잡으면은 읽어줍니다. 얘가 인공지능이 알아서 읽어줘요. 예. 글을 이거 우리 시연 보여줄 수 있습니다. 딱 하면 읽어줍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딱 누르면. 영어는 한글로 번역해서 읽어줍니다. 중국어도 한국어로 번역해서 읽어줘요. 예. 그리고 봉사요원들이 안내해줘요. 지금은 사람이 안내해 주는데 나중에는 인공지능이 고정 가는 데는 계속 안내받던 데는 인공지능이 안내해 주시는데 아직은 위험한 상황이기 때문에 인공지능이 실수하면 큰일 나잖아요. 그래서 사람이 안내해 주는 방식. 예, 저희는 그렇게 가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어플이 다 돼 있어요. 그러면 왜 지금 나오면 나오잖아요. 지금은 이 수준이야. 이것은 정부가 이백억 들여서 개발을 한 걸 저희 회사 거로 만든 거거든요. 그러니까 현재 이게 두꺼워요. 이렇게 테가. 그죠? 네. 넓고 두껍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안경처럼 안 보이고 특수 안경처럼 보이는 거예요. 예, 특수 안경. 그래서 저희가 개발을 작년에 끝낸 게 뭐냐면 여기 들어간 이게 휴대폰 기능이 여기 들어가 있는 거니까 이 기능이 이렇게 작게 만든 거예요. 이게 작년에 만든 기능입니다. 이게 보드잖아요. 반도체 칩이 여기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요게 만들어진 거예요. 이게 작년 국가가 오십 퍼센트 기술비 대주고 우리가 오십 퍼센트 된 거예요. 그래서 만들어진 겁니다. 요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제는 이렇게 두꺼운 테가 필요 없습니다. 잘 보세요. 얘 사이즈가 요거 반보다 살짝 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정도라면 요 정도 테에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된 거예요. 이게 개발이 되네. 이게 우리나라에서 우리 회사 밖에 못 만든 거라는 거예요. 카피가 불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이 부분 했는데 그러면 요런 게 들어가야 되는 설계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디자이너는 예쁘게만 만드는 거고 이 기구 설계하는 사람은 요런 장치들이 카메라가 들어가는 요거를 만들어내야 돼요. 이게 꺾일 때는 차단되잖아요. 이게. 이러면 이 꺾이는 부분을 어떻게 되냐. 요거 하나 만드는 게 요 부분이 매우 또 기술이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요런 것을 기술을 모아서 디자인 설계를 해야 돼요. 이게 이제 계약이 된 거예요. 이제 이 주 만에 나오는 거예요. 이게. 요거, 요 사이즈에 맞춘 안경 디자인이 나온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것을 목형을 떠가지고 똑같이 만들어내요. 이렇게 샘플 하나 만들어낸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걸 이제 모델이 딱 쓰면 이제 이런 선글라스 같은 딱 쓰면, 예, 시각장애인이 아, 자기가 시각장애인임을 표시하기 위해서 저런 안경을 쓰는가 보다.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제품, 시각장애인 협회에다가 기증할 만한 제품이 이, 이 정도 수준이 나오려고 하는 단계다. 이게 삼월에 목표까지 나와버립니다. 예, 그러면 이제, 어, 모델하는 사람을 딱 세워가지고 딱 씌우고 사진 찍고 이제 이런 마케팅이 진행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천 대를 시각장애인협회에 기대, 기증을 하게 되면 그게 뉴스를 탈 거 아니에요. 예. 시각장애인이 지금 별 세상이 지금 펼쳐지는 거예요. 뉴스를 막, 막 뉴스 태우겠죠. 우리나라만 나가겠어? 전 세계로 나가겠죠. 그럼 우리나라의 시각장애인협회에서 이 좋은 게 있으니 이제 대기업들한테 제안을 하는 겁니다. 엘지가 여기다 엘지 마크 찍어서 할 테니까, 예? 엘지가 몇 대 하겠냐? 이게 한 대가 이십만 원입니다. 이십만 원. 예. 그러면 엘지가, 예? 만 대를 하겠다면 이십억, 예? 기부하는 거고, 기부를 통해서 우리나라 시각장애인이 몇 명이냐면 삼십만 명이 있습니다. 삼십만 대를 공급하겠다. 예. 그 우리는 천 대는 기부. 그래서 뉴스 다 태운 다음에 저희는 나머지는 파는 거죠. 예. 그래서 기부, 예, 한 대는 기부 영수증 받고 이렇게 장애인 협회에서 기부 영수증 끊어주고 할 것 아니겠습니까? 이게 삼, 삼십만 대가 팔리면 육백억입니다. 매출이. 예, 육백억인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통신이 연결되기 때문에 통신을 통해서 하루에도 그냥 몇 시간씩 이거 봉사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봉사위원들한테 포인트 주는 것은 지역화폐 주는 건 누가 하는 거예요? 지역 지자체나 정부 복지기금이 대학생들, 대학생들 지금 어? 어려운 형편에 경기가 어려우면 공부하기도 어려운데 얘네들 뭔가는 지원해 줘야 되는데 그냥 지원해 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 봉사하는 사람한테 이제 시간제로다가 알바비를 주고, 그래서 아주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 나가는 것에 우리 기술이 이렇게 쓰였다. 그러면 이게 시각장애인, 전 세계 시각장애인한테 다 갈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게 얼마나 되겠어요? 어마어마한 일이죠. 근데 시각장애인한테 가냐? 이게 누구한테 쓰인 주님은 유튜버들이 이거 이제 쓸 거예요. 유튜버. 유튜버들 보면 이제 요 뭐 계엄하고 탄핵 때문에 나오잖아요. 나무짝대기 그 뭐야 막대기 이렇게 달아가지고 이렇게 막 찍고 이러잖아요. 이럴 필요가 없잖아요.
안경 쓰고 녹화 딱 누르면 요 가운데서 녹화하고 있다 그래서 깜빡깜빡깜빡 됩니다. 지금 녹화 중이라고. 예, 깜빡깜빡 되는 걸 이러면 내가 보는 만큼 다 녹화돼 가지고 저장되는 겁니다. 저장돼. 그럼 유튜버들이 이걸 자랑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지금은 뉴스보다도 유튜버들 고객 유저들만 모으면 전 국민한테 다 알려지는 거예요. 유튜버들이 이거 쓰면 일반인들은 쓸 거 아니에요. 일반인들이 예, 관광지 같은 데 가가지고 카메라도 찍으랴, 보랴, 뭐, 예, 얘기하랴, 만지랴 어려운데 이걸 딱 쓰고 선글라스 같은 걸 딱 쓰고 녹화 딱 누르면 내가 보는 건 다 내 핸드폰에 저장되는 거잖아요. 이게 별 세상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컴퓨터가 진화돼 가지고 어디로 왔냐면 휴대폰으로 온 게 이게 트렌드 변화입니다. 그죠? 컴퓨터, 책상에 있는 컴퓨터, 노트북도 컴퓨터니까 그 컴퓨터가 이 휴대폰으로 왔잖아요. 그게 주머니에다 넣잖아요. 핸드폰이라 하잖아요. 예? 주머니에다 넣는 거예요. 자, 포켓에 넣었어요. 이 휴대폰이 어디로 가는 거냐면 앞으로 시대는 안경으로 가는 거예요. 이게 시대 변화입니다. 휴대폰이 어디로 더 간대? 안경으로 가는 겁니다. 예, 안경으로 가요. 그래서 얘는 로그아웃, 로그인이 필요 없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지금 개발한 건 뭐냐면 홍채 인식. 여기다 카메라를 또 달아. 이 안쪽에다가 카메라를 달아가지고 내 홍채를 딱 인식해가지고 얘를 딱 쓰면 로그인이 필요 없는 거예요. 예, 로그인 필요 없죠. 비밀번호 누르는 게 필요 없어요. 이제 나 연세 드신 분이 내 전자지갑이라든지 은행 계좌번호 이런 거 필요 없어요. 내 눈만 딱 하면 내게 다 떠. 예, 다 뜨는 거예요. 내 눈에 다 뜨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시대가 온다. 그러면 이것을 누가 그 위조하려고 딱 뜨면 눈동자에서 얘가 살짝 벗어나면 로그아웃, 딱 붙으면 로그인. 이런 시대가 휴대폰, 예, 홍채를 인식해서, 예, 눈 홍채를 인식해서 그 사람을 인식하는 시대. 그걸 누가 개발하는, 우리 회사가 개발하는 거예요. 다른 회사도 아니에요. 예, 정부랑 같이 개발한 겁니다. 그게 개발 다 됐어요. 예, 돼 있습니다. 그래서 메타버스로 가는 세상을 만들어낸다. 그게 이 얘기 제가 예전부터 했죠. 근데 지금 들고 왔잖아요. 이게 대구 안경, 예, 안경 전시에서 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이리로 줄어든다. 예, 이 부분. 그리고, 어, 관광 갈 때 이게 시각장애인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그냥 가까운 일본 가도 간판, 저 간판이 뭐 했는지 모르잖아요. 읽을 줄 알아야지. 그러면서 도우미를, 그 관광 가이드를 쓰면 돈 줘야 되잖아요. 많이. 돈 주는 걸 그만두고 불편해. 내 부부가 갔는데 또 연인이 갔는데 나보다 잘생긴 남자가 와도 골치. 예? 내 애인보다 더 이쁜 여자가 와도 골치. 예? 신경 쓸 게 많아. 맞죠?
근데 이제는 이 안경이 있으면요, 도우미를 내가 딱 부르면 돼. 그래서 한국에 있는 도우미가 컨택될 수도 있고, 일본에 있는 한국말, 일본말을 할 수 있는 도우미가 오, 요청했으니까 시간당 알바비가 얼마가 딱 책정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는 집 앞에서 컴퓨터 하면서도 해도 되고 화장실에서 해도 되고 길 가면서 도우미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 사람 다니는 거랑 상관없이. 그러면 이 사람도 편해. 딱 안경 쓰면 딱 쓰고 간판 식당을 찾아야 되면 딱 보면 그 간판을 읽어주잖아요. 귀로. 도우미는 이 사람이 보는 걸 보면 읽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 집 맛없어요. 조금만 더 가보세요. 그러면 아, 맞아. 저 앞에 파란색 보이죠? 예, 파란색 간판집이에요. 그 도우미하고 나랑 통하는 거예요. 그 번역도 해주고 얘기해주는 거예요. 앞에서 누가 대화하면 그 대화하는 그 사람을 이 도우미가 이렇게 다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프랑스를 가거나 미국을 가거나 언어의 장벽에 대해서 두려움이 없어. 왜? 도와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꼭 도우미가 아니라도 내 자식들이 나를 도와줄 수 있잖아요. 더 가까이 가면 제가 여기서 이제 경주 불국사에 견학 갔다는 불국사 그 주변을 가장 관광 잘해줄 수 있는 사람은 누구예요? 그 근처 사는 사람일 거 아니에요. 평생 거기서 사는 사람. 여기 예, 목포의 무등산 같은 데 가면 또 거기서 사는 사람들이 가이드를 잘해준단 말이죠. 그래서 이게 이제는 앞으로는 삼성에서 휴대폰 팔 때 얘가 같이 휴대폰 요금에 팔릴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예, 이게 트렌드 제품이라는 거예요. 예, 남이 하기 전에 먼저 시대의 문화를 바꾸는 제품, 얘가 문화를 바꾸는 제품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젊은 애들요, 노스페이스 누가 옷 입어가지고 이렇게, 예, 노스페이스가 특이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 노스페이스라는 브랜드 옷이 있어요. 나이키, 아디다스 뭐 이런 것처럼 되게 메이커가 여기 있었거든요. 노스페이스는 이 어깨 뒤에다가 달아놨어. 왜 그러냐면 얘가 등산 저건데 등산하러 가는데 뒤에 여기를 달아놓으니까 뒤에 사람도 얘, 내가 노스페이스 입은 걸 아는 거야. 뒤에도. 그랬는데 그 노스페이스가 한국에 와가지고 히트를 칠 때 어느 날 방송국에서 학생들을 촬영한 적이 있어요. 그 교육하는 걸. 학생들 전반 애들이 다 노스페이스 입고 있는 거야. 단체복처럼. 이게 청소년들이요, 누가 한다라면 그것에, 그게 트렌드라면 그 트렌드를 못 쫓아갔을 때 오는 괴리감, 자존심, 예, 왕따 이럴까봐 이거 누가 가지고 있으면요, 다 이걸 사게 돼 있다 이거죠. 안 샀다가는 엄마가 견뎌나질 못해, 이거 안 사주면. 예, 근데 이게 핸드폰 요금에 포함이 돼가지고 요금에 포함돼서 할부로 알아서 나간다. 예, 그러든지 우리가 하는 구독 서비스, 저희 회사가 이제 렌탈 서비스 하잖아요. 우리 회사 렌탈로다가 딱 하면 이십만 원이 렌탈비에 그냥 알아서, 예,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뭐예요? 포인트 갖다 그냥 하면 돼. 예, 이런 부분들이 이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벌어지는 수익이 여러분들한테 n분의 일로 간다 이 얘기입니다. G딜러, K딜러 당연히, 예, G딜러, K딜러한테 가는 일들이 이제 곧 일어나게 돼 있습니다. 예, 곧 일어난다는 거. 예, 그래서 이게, 어, 우리가 다른 회사도 하는데 우리 회사가 하는 수준이 아니에요. 우리 회사를 쫓아오는 회사가 없다는 거예요. 예, 없습니다. 이걸 설계 디자인을 맡겼더니 저한테 이런 거예요. 오, 이런 안경을 자기가 설계 의뢰받았다는 거예요. 그 깜짝 놀랐잖아요. 어느 회사 거냐? 그랬더니 중소기업인데 자기한테 설계를 의뢰한 거예요. 하나 하는데 한 천만 원 하거든요. 예, 그 설계를, 기구 설계를 하는데 그 한번 보여줄 수 있겠냐 했더니 노트북 펴서 보여주는데 제가 휴 한 거지. <laughs> 뭐죠? 아, 나 그래서 불쌍해서 어떻게 했냐. 예, 이런, 이런 안경에다가 요, 요 칩을 이런 걸 못 만드니까 거기는 이런 걸 못 만들어요. 지금 개발하고 있다는데 쉽진 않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면 이런 거에다가 여기다 카메라가 달렸어요. 이걸 여기다 이렇게 붙여주는 방식이에요. 이 설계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 설계. 예. 야, 그래서 그 회사 망합니다. 우리 거 나오, 나오기 때문에. 예. 그 아마 정보를 그분이 그 회사한테 정보를 주면 천만 원에서 그냥 끝내지 더 이상 갔다가는 큰일 나는 거예요. 예, 금형하려면 요거 금형하는 게 대량 생산은 금형을 떠야 돼요. 예, 이게 일곱 가지 금형이 모아져 있어야 돼요. 이게 일곱 가지 이렇게 찍어내야 돼. 그래서 조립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구천만 원 됩니다. 그 회사 괜히 금형했다고 여기다 붙이는 거 금형했다가 우리 거 나오면 어떻게 돼? 이렇게 쌈박하게 나오면 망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아주 어, 단연 예, 어, 선진화돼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거를 전 세계로 한류를 타고 갈 거다. 왜 그래요? 케이팝 할 때 케이팝 공연 가면 막 오만 명 막 이렇게 공연하잖아요. 네. 이제 방탄소년단 이제 나와서 방탄소년단 이제 그 합체돼가지고 이제 공연할 날이 와 거의 다 됐습니다. 군인 군대 제, 올해 안에 다 제대합니다. 예, 그래서 그 방탄소년단을 관리했던 군인하고 우리랑 연관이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자 이제 뭐냐면 방탄소년단이 공연하는데 이걸 응원봉도 움직이랴, 박수도 치랴, 예? 또 카메라로 다 찍으랴, 이 장면을 찍고 싶은 거예요. 내가 지금 이 보는 장면을 내 휴대폰에서 저장하고 싶은 거예요. 그 많은 팬들이. 근데 핸드폰 이게 응원봉 핸드폰 이게 어려워. 근데 이 안경을 딱 쓰면 다 저장했잖아요. 내가 보는 이 아름다운 장면, 이 그 감동적인 장면을 다 저장은 얘가 하고 손을 흔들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케이팝 공연할 때도 이런 게 등장을 할 거다. 그러니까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 것은 아주 쉽게 저는 퍼져나갈 거다 보고 있습니다. 자, 이게 오픈, 자, 넘겨서 에이아이 글라스입니다. 원래대로. 기대되죠? 에이아이 글라스. 예. 이게 에, 먼 얘기가 아니에요. 내년 얘기가 아닙니다. 예, 다음 달에 샘플이 나오고, 샘플이 나오고, 이것이 이제 금형세 가지고 하게 되면 대선 전에 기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대선 전에. 예, 대선 전에 기부해서 이것이 하나의 공약이 예, 되면 좋겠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막 무진장 서둘러서 진행되고 있는 예, 프로젝트입니다. 예, 이거 하나만 나와도 이 시장이 우리 귀리 속도보다 실제로 훨씬 빠르게 가는 겁니다. 예, 그래서 또 돈도 많고 수입도 많고 얘를 활용한 어, 포털 사이트, 예, 어플이 활성화돼서 엄청 이거 산 사람 다 우리 회원 되는 거예요. 예, 다 우리 회원 되는 겁니다. 예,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이런 게 데이터베이스 되면 얼마나 이게 무서운 얘기냐면 이렇게 해가지고 찍는 저장하는 게 여기에 저장하는 게 우리 그 데이터에 잡혀요. 그러면 이 사람이 주로 뭘 보았는지, 상품을 봐도 무슨 상품을 봤는지를 컴퓨터가 그걸 기록합니다. 기록해가지고 광고할 때 이 사람이 자주 본 광고가 나가게 되는 거예요. 이게 무서운 얘기예요. 빅데이터 사업이라고 하는 건데 이 앱 하는 게 더 중요한 게 아니라 얘를 활용한 빅데이터 사업, 이 사람에게 가장 적중하는 광고를 찍어 놓을 수 있는 이런 쪽으로 가는 게 그게 이제 인터넷으로 하는 버는 사업인데 그쪽까지 바라볼 수 있는 것이다.